안녕하세요. 조종대입니다. 워드패밀리로 영단어 처음 익히기 이 권 이중 모음 단어 육 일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일째부터 오 일째 예, 발음, 단어 복습하고 육 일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손톱, nail, N A I L, nail. 그리다, draw, D R A W, draw. 머리, head, H E A D, head. 진짜의 real, R E A L, real. 씨, 씨앗, seed, S E E D, seed. 비, 비가 오다, rain, R A I N, rain. 하루, 낮, day, D A Y, day. 꿈, 꿈꾸다, dream, D R E A M, dream. 느끼다, feel, F E E L, feel. 반복하다, repeat, R E P E A T, repeat. Group the word families. 자, 같은 발음이 있는 것끼리 묶어봅니다. 자, 같은 철자가 있는 거 에이아이엘로 들어가는 겁니다. Rail, 철도의 선로, rail. 자, 위에서 보면 sail 있습니다. Sail, 항해하다, S A I L, sail. 그 바로 밑에 보면 mail, 우편, 우편물, mail. 그리고 네, snail이 있습니다. Snail, 달팽이. 자, 그렇게 해서 에이아이엘은 에일 발음을 합니다. 두 번째, A, A Y, A 발음을 하고요. Way, 길, 방법. 자, 에이와이가 들어가 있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Day, 자, 낮, 하루, day가 되지요. 그리고 gray, 회색, 회색의. Say, 말하다. 자, 그래서 way, day, gray, say 전부 철자 에이와이로 예, 되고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A로 발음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이에이엠으로 되는 철자는 임으로 발음을 합니다. 첫 번째 beam, 빛, 광선. 자, 그러면 EAM cream, 크림이죠. 먹는 크림. 그리고 팀, 팀, 조. 그리고 dream, 꿈, 꿈꾸다. 자, 이렇게 한데 뭉쳐있네요.
자, EAM 예, 으로 되는 단어는 beam, cream, team, dream. im, 이 장음으로 발음을 합니다. 자, 네 번째 이에이엘은 일, 이 장음으로 합니다. meal, 식사. 자, 그럼 위에 단어들을 살펴보면 네, steal, 훔치다. 그리고 heal, 낫게 하다, 치유하다. seal, 물개, 바다 표범. 자, 그래서 이에이엘은 일로 발음하고 같은 발음군에 있는 단어들은 meal, seal, steal, heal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이디는 ed, 이 길게 발음합니다. 첫 번째 단어 need, 필요로 하다. 자, feed, 먹이다, 먹이를 주다. speed, 속도. bleed, 피를 흘리다. 그래서 EED, ed 발음의 단어들은 need, feed, speed, bleed. 자, 그리고 이이엘은 일, 이 길게 발음하죠. 일, heel. 자, 저 뒤에 뒤꿈치가 되죠. 그죠? 발 뒤꿈치 heel이 됩니다. Heel. Wheel, 바퀴, 핸들. 그리고 peel, 껍질을 벗기다. 그리고 steel, 강철. 자, 이엘로 들어간 단어들은 heal, wheel, peel, steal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Circle the pictures that rhyme. 자, 발음이 예, 같은 것들을 묶어보는 거지요. 자, 첫 번째 메일, 우편, 우편물. Snail, 달팽이, train, 기차 해서 snail이랑 발음이 같고요. 뒷발음이. 자, 이거는 paw라고 해서 앞발입니다. 동물의 앞발, P A W, paw. A, play, 놀다, 경기하다. B, raw, 날것의 해서 정답은 B, R A W, raw, 날것의 같은 발음입니다. C, dead, 아, 삼 번, dead. Add, D E A D, add로 발음을 합니다. 자, 그걸 보면 cream, E A M이 들어가지요. 크림, 먹는 크림. Bread, 빵이죠. B R E A D. 네, dead와 bread가 발음이 같군요. 뒷발음이. Meat, M E A T, 고기입니다. Eat로 발음을 하고요. Seal, 바다 표범 물개. Heat, 열, 열기. E A T, 같은 발음입니다.
자, 이번에는 choose the best word, 가장 적합한 단어를 고르세요. 문장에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Stop biting your nail이 됩니다. Stop biting. 자, 깨무는 것을 멈춰라. 너의 손톱 깨무는 것을 멈춰라 해서 nail이 되고요. The leaves at nine. 자, 떠납니다. 아홉 시에 떠납니다. 무엇이 떠날까요? 네, 두 번째 B, train, 기차가 떠납니다. 자, train. The train leaves at nine. 기차는 아홉 시에 떠납니다. What is it today? 자, 오늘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무엇 해서 day. What day is it today? 해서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팔 번, 사 번 The dog licked its. 자, 그 개는 licked 핥았습니다. 무엇을 개가 핥았을까요? 네, 앞, A, paw가 됩니다. A, P, A, W, 앞발, 앞발을, 예, 핥았어요. 자, 앞발은 개가 왜 핥, 핥았을까요? 자, 넌센스 퀴즈입니다. 개가 앞발을 왜 핥았을까요? 자, 넌센스 퀴즈죠. Rhyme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개가 앞발이 아파서 앞발을 핥았어요. 예, rhyme이에요. 자, 오 번 Don't on the floor, flower beds. 화단에 무엇을 하지 마라. 꽃밭에 무엇을 하지 마라. 자, 꽃밭에 A, tread, 밟다. 꽃밭에 밟지 마세요. Tread. Our beat the other team. 우리의 무엇이 다른 팀을 물리쳤다. 우리의 무엇이 물리쳤을까요? 우리의 팀이 B, 팀이 됩니다. Don't me, 나를 뭐뭐 하지 마세요. Don't. 자, 정답은 C, cheat, 부정행위하다, 속이다. Don't cheat me, 나를 속이지 마세요. 특히 돈으로 속이면 안 되죠. Don't cheat me. 자, these are not flowers. 이것들은 꽃들이 아닙니다. 자, 어떤 꽃들이 아닐까요? 에, real C가 됩니다. 진짜의 꽃이 아닙니다. Real flowers. 구 번 I, my dog every day. 나는 매일 나의 개를 뭐 합니다. I. 자, I feed, 먹이를 주다 C번입니다. I feed my dog every day. 나는 매일 나의 개에게 먹이를 줍니다. 십 번 The potatoes. 감자를 뭐뭐 해라. 감자를. 자, 정답은 A, peel. 감자를 껍질을 벗기다. 그죠? 감자를 벗기다가 졸리면 눈을 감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오늘은 육 일째 살펴본데요, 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오 일째 발음 복습하고 육 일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째 발음은 E E D, E E L 두 개로서 ed, 일로 각각 발음을 합니다. 첫 번째 단어 feed, 먹이다, 먹이를 주다. need, 필요로 하다. 씨, 씨앗, seed. 잡초, weed. bleed, 피를 흘리다. speed, 속도. 자, 이엘에 해당되는 단어들 eel, 장어가 되죠. 뱀장어. Feel, 느끼다. Heel, 발 뒤꿈치. 껍질을 벗기다. Peel, P E E L, peel. 강철, steel, S T E E L, steel. Wheel, 바퀴, 핸들. 네, 오늘은 육 일째 발음으로 E E P. 자, E, P, E 길게 발음합니다. 첫 번째 단어 beep, B 소리, B 소리를 내다. Beep. Deep, 깊은. 그리고 keep, 유지하다, 계속하다. Sheep, 양. Sleep, 자다, 잠. Sweep, 쓸다, 청소하다. 두 번째 발음은 이이티로서 첫 번째 단어 feet, 두 발. 자, 참고로 feet는 foot, 발의 복수형입니다. F O O T. Meet, 만나다. M E A T, meat, 고기와 발음은 같고 스펠링은 다릅니다. Sheet, sheet, 종이 한 장. Sweet, 달콤한, 단. Greet, 인사하다, 맞이하다. Street, 거리, 도로. B번, look and circle. 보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일 번 deep, 깊은 앞에 단어입니다. 이 번 sweep, 쓸다, 청소하다 앞에 단어고요. 삼 번 sheep, 양 앞에 단어입니다. 사 번 feet, 두 발 앞에 단어고요. 오 번 greet, 인사하다 앞에 단어입니다. 육 번 street, 길, 거리 뒤에 단어입니다. 자, 이번에는 write and speak, 적고 말해봅시다. 철자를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두 발, feet, F E E T, feet. B 소리, B 소리를 내다, beep, B E E P, beep. 인사하다, greet, G R E E T, greet. 유지하다, 계속하다, keep, K E E P, keep.
양, sheep, S H E E P, sheep. 달콤한, 단, sweet, S W E E T, sweet. 쓸다, 청소하다, sweep, S W E E P, sweep. 만나다, meet, M E E T, meet. 깊은, deep, D E E P, deep. Sheet, 종이 한 장, S H E E T, sheet. 자다, 잠, sleep, S L E E P, sleep. 거리, 도로, street, S T R E E T, street. D, guess and write, 추측하고 적어봅시다. 어, deep, 네, sleep, 깊은 잠이죠. Deep sleep. 이 번, a of paper, a sheet of paper, 종이 한 장, sheet, S H E E T. Cross the street, 거리를 가로지르다, 길을 건너다, street, S T R E E T, street. 사 번, a card, a greeting card, 인사하는 카드, greeting, G R E E T, greet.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Paper, 종이, cross, 건너다, greeting, 인사. Read and circle, 읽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문장에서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일 번, 내일 네 시에 만나자. Let's meet at four tomorrow. Let's meet at four tomorrow. 만나다, meet. 이 번, 내가 그의 발을 씻겼어. I washed his feet. 나는 그의 발을 씻겼다. I washed his feet. 삼 번, 그 거리는 항상 번잡하다. The street is always busy. The street is always busy. 사 번. 계속 마루를 쓸어라. Keep sweeping the floor. Keep sweeping the floor. 오 번. 삐소리가 난 뒤 말씀해 주세요. Please speak after the beep. B E E P, beep. 육 번. 그녀는 잠들기 위해서 양을 센다. She counts sheep to get to sleep.
자, sheep 양은요, 특이한 점이 단수도 양이고 복수도 양입니다. 한 마리 양은 a sheep. 양들은 그냥 sheep, sheeps, s 안 붙입니다. 불규칙 예, 복수명사입니다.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Wash 씻다, always 항상, busy 바쁜 번잡한, count 수를 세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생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Sleep, 잠, 잠을 자다. 자, sleeping, 자고 있는, asleep, 잠이 든, sleepless, 잠 못 이루는, sleepover, 함께 자며 놀기. 자, sleepless는 영화 제목에 보면 Sleepless in Seattle, 시애틀에서의 잠 못 이루는 밤. 예, 그런 영화 제목도 있습니다. 네, 육 일째 살펴보았습니다..